오늘 가는 곳은 바로 나미나미 나미공화국의 나미나미 남이섬이라는 곳이에요.
열렬히 하고 싶으셨.
거기서 하늘 자전거랑 전기 자전거 있는데
마지막 피스. 왼쪽으로 오라고. 렌즈 여기 있으니까
나 그럼 눈 다 두 쪽 다 보이잖아.
<laughs> 이렇게 할게.
멀미나.
아야.
아빠 이마 출연. 아빠 이미 눈 <laughs> 안 되겠다.
여기요.
안녕.
아우.
안녕.
안녕하세요.
자, 마스크 자랑 좀 해주세요. 새로운 아이들이 와서 하는 귀여움 스누피.
자, 보여주세요.
지켜주세요.
귀엽죠?
네.
저는 이제 1년 선배들이랑 같이 이제 모임을 하니까 하대.
우와. 와, 에바야. 혜진아.
짠, 상륙.
안녕.
우와.
<laughs> 내가 하는 거 아니지 마.
나무를 먹어?
타조야. 깡타야. 햇빛. 안녕.
안녕.
안녕. <laughs> 우와.
이거 안 먹는
네가 준 거 맛없대.
기다려봐, 내가 맛있는 거 줄게.
도망가잖아. 잘 가. <laughs> 내가 선물로 줄게. Good. 진짜 오랜만이다. 이거 우리 겨울에 이거 봤어.
그래, 이거.
너벅이야. Hi.
Hi.
What's your name?
I'm Anne.
<laughs>
So good.
야, 너 왜 내 얼굴 찍어? 서서 해줘. 아니 나도 걸어.
어떻게 알았어요?
밤에는 여기다가 저기 양념 저기.